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4장입니다. 오늘 제목은 솔로몬아 네가 만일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이라는 하나님의 축복 앞에 있는 조건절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무게를 가지고 하셨는데 솔로몬은 이 말씀을 간과하면서 사실은 솔로몬의 사역 속에서 큰 실패의 원인이 되는 모습들을 오늘은 본문의 내용들을 통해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솔로몬이 구한 것 그 이상의 모든 축복을 더하여 주실 때 한 가지 조건만을 명심하게 하셨습니다. 열왕기상 3장 14절에 보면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한 가지 말씀만을 솔로몬에게 나타나실 때마다 계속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열왕기상 6장 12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성전 건축을 할 때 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와 부와 영광을 주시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셨습니다. 문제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그 축복을 과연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심중에 깊이 새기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기본이라 생각을 했기에 그것은 모르는 바 아니었고 특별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르지 않고 다 안다고 해서 그 말씀이 솔로몬의 삶의 중심에 깊이 새겨져 있다는 것과는 분명 다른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본래 알고 있던 것보다 더 나은 것, 새로운 것, 남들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특별한 것 등을 끊임없이 찾고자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지혜는 모든 학문의 영역에서 탁월하게 나타났습니다. 마침내 인문, 과학과 자연과학에 능통할 뿐 아니라 초목에서부터 한낱 미물에 지나지 않는 생물에 이르기까지 넓은 학문적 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4장 29절로 34절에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지혜와 더불어 부귀와 영광도 함께 주셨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이웃 모든 나라에 소문이 났고 왕들이 솔로몬을 따랐으며 그의 지혜는 모든 영역에서 분명 빛을 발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솔로몬의 기록 중에 숨겨져 있는 어둠의 그림자를 보게 됩니다. 전체 중에서 한 구절씩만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슬쩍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자는 솔로몬의 그 어둠의 그림자들을 그렇게 군데군데마다 하나씩 심어놓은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절에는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성의 공사가 진행되고 있을 때 애굽 왕의 딸과 혼인 관계를 맺어 그 왕비를 다윗성에 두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본받아 신앙적으로 잘 계승하고 있는 것 같으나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동안에 그와 동시에 애굽 왕과의 교류는 솔로몬의 어둠의 그림자를 그렇게 보게 하는 것입니다. 보면 솔로몬이 애굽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솔로몬이 애굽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었다는 것은 정략 결혼을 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강대국 애굽과 화친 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현재 남방 지역의 강대국 애굽과 북쪽 가나안 지역의 강대국이 되어 있는 솔로몬의 이스라엘이 서로 싸우지 않고 평화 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는 참으로 지혜로운 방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솔로몬의 정략 결혼을 통한 화친 조약의 방법은 훗날 이스라엘 땅에 수많은 우상들이 들어오는 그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남방 지역의 애굽과의 교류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금하였던 일까지 하게 되는데 그것이 애굽에서 병과 말을 들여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열왕기상 4장 26절에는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상징하는 병과 마병의 기록이 나옵니다. 그 규모가 아주 엄청났지만 이것은 본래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4장 26절에 보면 솔로몬의 병거와 말, 외양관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병거와 말이 4만 명이 아니라 병거와 말을 위한 외양간이 4만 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병거와 말은 너무 많아서 지금 셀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한쪽에 세면 한쪽에서 태어나고 한쪽에서 세면 이 숫자가 가늠이 안 되니까 외양간의 숫자가 4만 개입니다. 마병이 12,000명입니다. 병거의 개수만 12,000입니다. 그럼 말만 타는 사람까지 하면 이거는 지금 셀 수 없이 많은 것입니다. 다윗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습니까? 필요한 말 외에는 전쟁을 나가서도 말의 힘줄을 끊고 다 폐기 처분해 버렸습니다. 군사력으로 말을 더 늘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군사력으로 마병을 계속 늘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신명기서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경고사항이었었는데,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높이기 위해서 스스로 선택해서 그렇게 말들을 모으기 시작했고 애굽에서 들여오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얻으려 애굽과 가장 가까운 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신명기 17장 15절로 20절을 길지만 우리 왕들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이 주의사항으로 율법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열왕기서를 읽기 전에 이것을 읽어보면 전체적인 열왕기서를 보는 그 시각들을 우리가 정할 수 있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여기 이 내용을 보면 다 솔로몬과 관련되어 있어요. 솔로몬이 하고자 했었던 것을 끝까지 다 해봤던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의 길을 다윗의 길로 행하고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이라고 했는데 이 내용 속에 있는 걸 읽어만 봤어도 마음에 새기기만 했어도 주의해야 될 것들을 솔로몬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모습들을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읽고 배우는 일보다 쓰고 연구하는 일에 솔로몬은 더 그의 삶을 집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스스로 인생의 학문을 탐구하고 스스로 자기의 길을 가는 그 길에 방향성을 그렇게 정했던 것입니다. 분명히 규례를 지켜 행하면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솔로몬이 무슨 잘못을 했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그 행적들이 이 내용을 보지 않고 바라보면 야, 참 솔로몬 시대가 대단했구나, 위대했구나, 힘이 있었구나라고 부귀와 영광을 보는데, 신명기의 이 시선을 우리가 이 시각에 안경을 끼고 솔로몬을 보기 시작하면, 아, 솔로몬이 그 영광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그 영광 속에서 솔로몬의 어둠을 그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법도와 율례는 바로 이 율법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정치적 방법을 따라 스스로 자신이 선택을 그렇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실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세상의 지혜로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합리적이지 않고 사람들의 생각과 맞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않을 수 있는 일도 많기 때문에 모든 것을 지혜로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주변국의 왕들보다 뛰어났기에 이웃나라 왕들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찾아왔고 지혜를 들으며 감탄과 더불어 그 마음의 흡족함을 얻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지혜가 주변 나라 왕들에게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하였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요. 저와 여러분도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또 많은 사람들의 강의를 듣거나 또 많은 사람들의 연구한 그 학문적인 내용들을 들으면서 우리에게 참으로 많이 도움이 되고 또 감동이 되어지고 감화가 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감동함과 깨달음이 하나님을 안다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개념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세상의 학문을, 세상의 이치를 깊이 깨닫게는 하였지만 그 세상의 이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는 데는 부족했던 것입니다. 왜 그는 사람들에게 지혜를만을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했다면, 하나님이 알기를 그의 삶을 진행했다면 그의 모든 학문적 영역 속에서 하나님은 드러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세상의 이치를 깨닫기를 집중했지 그 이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기에 그의 모습이 집중되지 않았기 때문에 드러나는 모습들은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그 지혜를 따라 국가 행정체제를 조직적으로 정비하였으며 국방, 외교, 경제, 문화 각 분야에 걸쳐 안정과 번영 그리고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것에 대하여 부와 영광도 더불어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 성취된 것이었지만 이것이 솔로몬의 능력 때문은 분명 아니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분명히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있었어야 했는데 그는 현재 이스라엘의 부와 영광이 세상 모든 왕과는 다른 자신의 특별한 지혜에서 온 것이라 그렇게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솔로몬의 지혜는 그 아버지 다윗의 성령의 충만함과는 많이 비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찬송시들은 다윗의 지혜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과 사랑 그리고 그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 속에서 나온 신앙의 고백이었기 때문에 솔로몬의 지혜의 잠언서와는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다윗이 찬송시에서 고백하는 그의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주의 전에서의 하루가 세상에서 첫날보다 낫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여호와께 향하는 성전을 향하는 그 기쁨이 어느 곳을 향하는 기쁨보다 낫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집중성이었고 갈급함이었고 관심이었거든요. 솔로몬과 다윗을 객관적으로 비교해보면 솔로몬 시대가 더욱더 모든 국가적인 기틀과 역량과 모든 것이 더 컸습니다. 그리고 학문적인 영역이나 모든 것들은 솔로몬 때가 훨씬 더 부귀와 영광이 더했습니다. 다윗은 기초를 닦았지만 그 기초 위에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의 최고의 부흥기는 솔로몬이었습니다. 탁월한 왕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지혜로도 다윗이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디에 더 무게가 있고 이스라엘 성경의 역사는 누구를 더 별이라고 표현합니까? 솔로몬은 없어요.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잠언과 찬송시를 솔로몬이 지었어요. 그러나 솔로몬의 그 내용이 잠언과 또 전도서를 통해서 기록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호와를 아는 그 깊이는 다 어디서 나옵니까? 다윗에게 나와요. 다윗의 그 찬송시는 다윗의 지혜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오는 그 감동 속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그 전도서와 잠언에 보면 솔로몬의 자랑이 아니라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후회였잖아요. 나는 잘못 살았으니까 너는 잘 살아라. 그것이 전도서였어요. 인생을 잘 살았기 때문에 그 화려한 그 인생을 그렇게 표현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 인생의 실패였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는 교훈으로 삼아서 좀 잘 살아봐라. 그것이 잠언이었고 전도서였습니다. 솔로몬의 내용이 다윗의 내용과 근본적으로 그렇게 달라요.
결국 이러한 솔로몬의 지혜는 아버지 다윗의 성령의 충만함과는 많이 비교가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사용해야 했으나 결국 하나님의 지혜를 자신의 손에 쥐고 스스로 원하는 길을 갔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지혜는 그 아버지 다윗의 성령의 충만함과는 분명 많이 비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찬송시들은 다윗의 지혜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 속에서 나온 그 신앙의 고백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사용해야 했으나 결국 하나님의 지혜를 자신의 손에 쥐고 스스로 원하는 길을 그렇게 갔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만일 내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솔로몬의 왕으로서의 축복의 비밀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아무리 열심을 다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손이 떠나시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음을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때부터 그렇게 명심해야 했던 것입니다. 지혜 자체가 복이 아니라 그 지혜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았을 때 그것이 영광스럽게 생명으로 사용되어진다는 것을 몰랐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자기 손으로 붙잡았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시대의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최고의 절정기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적으로 다윗이나 솔로몬의 통치력 때문에 가능했던 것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그 절정의 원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이 당신을 경외하며 말씀을 순종했을 때 그들 자신들은 물론 그들이 다스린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왕으로서의 통치의 모든 기반은 이미 아버지 다윗 왕으로부터 모두 물려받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하들도 모두 아버지 다윗의 신하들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그대로 행하면이라는 말씀에서와 같이 모든 축복의 근원의 기준은 아버지 다윗의 행적 속에 있었음을 그렇게 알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신 자에게 베푸시는 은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지혜도 은사 중에 하나이죠. 솔로몬의 지혜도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얻게 되었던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할 때 그때 솔로몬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린 후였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했던 것입니다. 그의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은혜를 구했던 시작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지혜를 잘 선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지혜를 세상적 가치관으로 남용한 일이 없었어야 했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외함을 잃고 세상적 지혜만 그렇게 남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을 이길 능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솔로몬과 다윗을 비교할 때 누가 더 지혜로웠는가를 기준으로 삼지 않고 누가 더 하나님의 사람이었는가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 지혜와 능력으로 따지면 솔로몬이 더 탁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그 깊이와 하나님을 향한 집중성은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의 캐릭터는 하나님과 그 마음이 합한 자였습니다. 겉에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그 중심 속에 하나님이 향한 그 마음이 하나님과 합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드러나 있는 능력과 드러나 있는 조건과 힘을 중시합니다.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경쟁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숨겨주신 영적인 힘과 권세와 비밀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의 비밀입니다. 다윗은 이 비밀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솔로몬에게 이 비밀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솔로몬은 그것을 간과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왜 우리가 이 아침에 다른 것을 하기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묵상합니까? 왕이 서거든 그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면 좌로나 우로나 그 길을 치우치지 않을 것, 그리고 너와 네 자손의 길이 장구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왕의 권세와 비밀이 부와 또 국방력과 그 어떤 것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은혜의 비밀들이 우리의 삶을, 인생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넘어지는 것 같으나 넘어지지 않은 자, 매 맞는 자 같으나 또 가난한 자 같으나 약한 자 같으나 부한 자의 비밀을 누리게 하실 것이고 약할 때 강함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비밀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할 것입니다. 그는 똑똑하였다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평가가 되기를 우리가 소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화려한 영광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그마한 어둠의 그림자를 통해서 그 영광이 다 덮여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또한 바라보게 합니다. 너무너무 영광이 커가지고 영광밖에 보이지 않을 것처럼 보이지만 숨겨져 있는 그 영적인 어둠의 그림자, 영적인 문제는 그 인상의 모든 수고를 허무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것이 솔로몬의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서 세상 보기에는 미련해 보이고 작아 보이지만 시온의 대로가 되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나아가는 그 길, 그것이 우리의 삶의 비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영광과 우리의 힘의 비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